안녕하세요, AMG입니다. 이번 차량은 E클래스 2008년식 E클래스 차량 안드로이드 모니터 작업기입니다. 탈거 시작하겠습니다. 이 차량은 앰프를 탈거하고 앰프에 나온 선을 이렇게 잭을 이용해 가지고 앞쪽으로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. 트렁크에서 앞쪽으로 배선을 넣고 있습니다. 라디오 주파수 잡는 거는 상당히 잘 잡는 것 같아요. 뮤직, 후방 카메라, 애플리케이션, 유튜브, 음악 효과나 자동차 정보나 설정이나 기본적인 어플을 쫙 깔려 있고요. 다른 어플을 받으려면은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.